아버지 말씀은 출애굽기, 구약성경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 가지고 계신 말씀기 노트 106페이지 함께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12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이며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는 하나님이 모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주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는가 하는 것을 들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친정에 돌아와 있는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coughs> 죄송합니다. 십보라의 두 아들을 데리고 나섰다. 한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인데 이 이름은 내가 타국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하면서 모세가 지은 것이고, 또 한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인데 이 이름은 내가 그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바로의 칼에서 나를 건져 주셨다고 하면서 지은 이름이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의 두 아들과 아내를 데리고 모세가 진을 치고 있는 광야로 갔는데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산이 있는 곳이다. 그는 거기에서 모세에게 전갈을 보냈다. 자네의 장인인 나 이드로가 자네의 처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만나러 나와서 그에게 절을 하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은 서로 안부를 묻고 함께 장막으로 들어갔다. 모세는 장인에게 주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신 일, 곧 바로와 이집트 사람에게 하신 모든 일과 그들이 오는 도중에 겪은 모든 고난과 주께서 어떻게 그들을 건져 주셨는가 하는 것을 자세히 말하였다. 그러자 이드로는 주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건져 주시려고 베푸신 온갖 고마운 일을 전하여 듣고서 기뻐하였다. 이드로가 말하였다. 주께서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와 바로의 손아귀에서 자네와 자네 백성을 건져주시고 이 백성을 이집트 사람의 억압으로부터 건져주셨으니 주님은 마땅히 찬양을 받으실 분일세. 이스라엘에게 그토록 교만히 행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치신 것을 보니 주께서 그 어떤 신보다도 위대하시다는 것을 이제 나는 똑똑히 알겠네. 그리고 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쳤다. 아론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두 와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제사 음식을 먹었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차근히 개인적으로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뜻, 음성을 잠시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말씀 나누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함께 출애굽기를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계속 확인하고 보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묵상 하나님 어떤 분이셨는가? 먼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고 놀라운 능력을 펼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홍해를 가르시는 그런 분이셨고요. 광야 가운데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솟아나는 샘물로서 그 백성을 먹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대적과 싸울 때에 그들의 힘과 능력 되시며 그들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하고 있는 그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우심을 이스라엘 민족이 경험하였고 또한 우리 역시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이 본문을 보니까 그 복된 소식을 들은 사람이 또 있는 것이 보입니다. 함께 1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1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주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는가 하는 것을 들었다. 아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 그것에 대한 소식이 미디안의 제사장이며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의 귀에까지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이 이드로에게까지 갔다라는 것이 그렇게 별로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초강대국인 이집트의 지배 가운데에서 힘겨운 노역을 하고 있던 히브리인, 즉 이스라엘 자손이 그 출애굽, 출이집트를 한 것만으로도 놀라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행하신 그 역사가 그 일대의 모든 곳에 들려졌고 그 일대를 송두리째 흔들 만한 소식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오늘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에 대한 소식을 들은 이드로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함께 살펴보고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2절에서 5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에서 5절입니다. 시작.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친정에 돌아와 있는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십보라의 두 아들을 데리고 나섰다. 한 아들의 이름은 게르솜인데 이 이름은 내가 타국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하면서 모세가 지은 것이고, 또 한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인데 이 이름은 그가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바로의 칼에서 나를 건져주셨다고 하면서 지은 이름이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의 두 아들과 아내를 데리고 모세가 진을 치고 있는 광야로 갔는데 그곳은 바로 하나님이 산이 있는 곳이다. 아멘. 소식이 들리자 이드로는 곧장 반응합니다. 곧장 반응합니다. 그 첫 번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가족들을 데리고 모세에게 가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보니까 모세의 두 아들의 이름이 나오고 그 이름의 뜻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게르솜과 엘리에셀, 게르솜과 엘리에셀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두 이름의 뜻을 합쳐보면 이런 뜻이 되죠. 내가 타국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지만, 내가 타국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사 바로의 칼에서 나를 건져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뜻을 지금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가는 이곳에 왜 기록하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이드로와 그 가족들이 모세를 찾아가는, 모세에게 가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된 그 구원의 소식 앞에서 이와 같이 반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소식, 부활의 그 복된 소식이 우리의 귀에 들려졌을 때에 우리도 지체 없이 하나님의 산, 하나님의 계신 그곳으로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날마다 나아가는 그 이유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셨다라는 그 구원의 믿음과 그 소망과 확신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 소식을 귀로 들은 이드로는 이제 모세를 만납니다. 그리고 모세를 만나서 그 듣기만 했던 그 구원의 소식을 이제 눈으로 보게 되고 확인하게 됩니다. 6절에서 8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그는 거기에서 모세에게 전가를 보냈다. 자네의 장인인 나 이드로가 자네의 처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만나러 나와서 그에게 절을 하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은 서로 안부를 묻고 함께 장막으로 들어갔다. 모세는 장인에게 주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신 일, 곧 바로와 이집트 사람에게 하신 모든 일과 그들이 오는 도중에 겪은 모든 고난과 주께서 어떻게 그들을 건져 주셨는가 하는 것을 자세히 말하였다. 아멘. 모세의 간증이 이제 이드로 앞에 그리고 가족들 앞에 펼쳐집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와 이집트에게 그리고 광야 가운데에서 자신과 이스라엘 민족에게 행하신 일들을 자세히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가 얼마나 얼마나 이드로와 자기 아내와 두 아들에게 감격에 차서 말을 했을까요? 얼마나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이야기하였을까요? 아마 자신이 겪은 그 모든 시간을 한순간도 빼먹지 않고 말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감격스럽기 때문인 것이죠. 이 모세의 간증을 직접 들은 이드로의 반응이 이어집니다. 9절에서 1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이드로는 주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시려고 베푸신 온갖 고마운 일을 전하여 듣고서 기뻐하였다. 이드로가 말하였다. 주께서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와 바로의 손아귀에서 자네와 자네의 백성을 건져주시고 이 백성을 이집트 사람의 억압으로부터 건져주셨으니 주님은 마땅히 찬양을 받으실 분일세. 이스라엘에게 그토록 교만히 행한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치신 것을 보니 주께서 그 어떤 신보다도 위대하시다는 것을 이제 나는 똑똑히 알겠네. 그리고 나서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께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바쳤다. 아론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두 와서 하나님 앞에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제사 음식을 먹었다. 아멘. 모세의 이 감격에 찬 간증을 이드로가 듣고 듣고 반응합니다. 근데 이 이드로의 반응이 전혀 차갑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세만큼이나 뜨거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드로는 총 세 가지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첫째, 9절을 보니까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10절에서 11절을 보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12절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드로가 이와 같이 반응하는 것이 당연한 것일까요? 당연한 것일까요? 사실 자신의 사위인 모세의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드로가 누구인지 지금 기억하고 계십니까? 이드로는 미디안 제사장입니다. 이드로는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그리고 그 역사를 증거하는 모세를 통하여서 이드로의 입술 가운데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보고 알게 된 사람은 그 놀라움 앞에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께서 그분의 백성을 돌보시고 살피시고 건지시고 살리신다라는 그 사실을 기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기뻐하고 그분께 나아가 그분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분이 누구신지, 그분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인정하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뻐함과 그 인정하고 고백하는 일의 그 끝은, 그 완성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내어드리고 하나님 앞에 그 믿음과 사랑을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같이 묵상하고 또 소망하는 것은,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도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드로에게만 이 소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에게만 그 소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복된 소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심지어 출애굽기에 있는 하나님의 이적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직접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그 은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셨다라는 그 은혜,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을 친히 부활로서 나타내셨다라는 그 신비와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정면으로 마주한 사람은 결코 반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그 주님의 얼굴을 본 사람은 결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분의 부활의 소망을 품은 사람은 결코 다른 것에 마음을 둘 수 없으며 그분의 구원 역사를 진실되게 믿는 사람은 결코 예배를 소홀히 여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가신 그 길이, 오직 그분이 가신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믿는 사람은 그분의 길을 따라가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할 때에 모세와 같이 감사와 감격에 가득 차서 정말 하나도 빼먹지 않고 세세하게 다 알려주고 싶어하는 그 감격이, 그 흥분이 우리 안에 있는지요? 그리고 그 복된 소식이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에 들려졌을 때에 이드로와 같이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는지 우리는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우리 역시 모세와 같았으면, 그리고 이드로와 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보다도 주님의 십자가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주님의 얼굴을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고 그분이 가신 생명의 길을 깊이 묵상함으로써 그분이 가신 그 발걸음 하나하나를 따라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보려면, 그리고 그분의 얼굴을 보려면, 그 부활의 소망을 품으려면, 그분이 가신 그 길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라고 또 소망하는 것은 우리 안에 그분을 묵상하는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고백하는 일이 우리의 의지 가운데, 믿음 가운데에 풍성하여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는 심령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있는 금요 성령 집회, 그리고 내일 모레 있을 주일 예배 가운데에, 그리고 다음 주에 다가오는 그 사순절의 시간 가운데에 우리가 이와 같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매주 다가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아니라, 매년 돌아오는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어제보다도, 그리고 작년보다도, 지난 어떤 시간보다도 더욱더 깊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기대하고 소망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가신 그 길의 끝이 하나님의 나라라면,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라면 우리가 따라가는 그 길도 하나님의 나라가 그 끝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믿는 줄 믿습니다.
너무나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 갈까? 예수님 가신 그 길 끝이 하나님 나라라면 우리도 그 길 가는 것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동광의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귀한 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증거되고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한 분 사모하고 사랑하고 예배하고 예수님 따라가는 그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한 분 사모하시고 주님 예배하시고 주님을 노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모세와 같기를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이드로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거침없이 거침없이 흥분에 가득 차 감사와 감격하며 노래하고 찬양하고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